한 달은 안 됐고 여기 욕조를 제가 혹시 몰라서 물을 안 썼거든요. 안 쓰니까 그쪽에서 물이 좀 덜 떨어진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쪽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다고.
전문가가 도착하자 상황을 설명해 주시는 의뢰자.
저기 위로 올라가는 이 상자 있잖아요.
네.
아랫집 욕실에서 누수가 조금 있어요. 한두 방울씩 천장에서 똑똑 떨어지는데 아랫집에서 샌다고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대략적인 상황은 들었지만 그래도 추가적인 누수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탐지 준비를 하는 전문가들. 누수의 종류만큼이나 장비 또한 다양하다.
밑에 층에서 어디 새는 그것도 모르고 여기서 공사를 어떻게.
욕조 쪽에 코킹 다 그다음에 아랫집에서
다행히 추가적인 누수는 없어 현재 상황에 대한 시공 계획을 의뢰자분의 눈높이에 맞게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전문가.
네, 감싸가지고요.
역시 전문가답다.
요거는 이제 한시에 진행하고 그 앞부분까지는 고무액 방수라고 위에서 진행할 거고요.
지금 상태가 방수가 안 돼가지고 밑에 잔수들이 흘러서 천장에 크랙이 있는데 크랙으로 한두 방울씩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수로 하기로 했고, 아래층에서는 우레탄 인젝션으로 크랙 부분을 막아서 더 이상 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재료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공은 방수 작업이다. 위층의 바닥과 욕조 틈새로 물이 스며드는 부분을 방수 처리하고 아래층 천장 크랙 부위를 인젝션으로 막아주는 작업이다. 이처럼 말은 쉽지만 시공은 쉽지 않다.
실리콘 한 3개 있어야 된대요.
3개 있어야 돼요?
시공 장비를 빠짐없이 준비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전문가. 작업이 길어지면 고스란히 이웃 주민들의 불편으로 돌아가기에 되도록 오전 시간에 작업을 끝내야 한다. 방수 작업을 하기 위해 하나둘씩 장비를 준비하는 전문가들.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지만 노후로 부식되어 버린 세면대 배관도 작업하는 김에 같이 교체해주는 전문가. 의뢰자분에 대한 배려가 깊다.
이건 그냥 끼우면 되는 거죠.
여기 다른 데가 이렇게.
뭐지? 네.
어떻게 뭐.
저 고무라 가지고 세게 밀으면 터진다고요.
욕조와 벽면 사이의 마감재를 새로 교체하기 위해 기존의 마감재를 제거하는 전문가. 두 가지 업무를 동시에 처리함으로써 작업 속도가 빠르고 각각 전담하여 작업하기에 작업 퀄리티도 높다고 할 수 있다. 깔끔하게 마감재를 재시공하는 전문가. 외모와는 다르게 손놀림이 섬세하다. 이렇게 욕실 바닥에 방수 시공을 하는 전문가들. 빠른 시간에 어떤 작업들을 한 걸까?
네, 현재까지 작업 진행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2층에는 지금 누수 지점 쪽에 방수 처리 완료했고요. 그리고 변기 쪽 주변에 백시멘트가 금이 많이 가 있어서 다시 그냥 해드렸고, 그리고 아래층에 이제 우레탄 인젝션 그리고 크랙을 이제 막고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크랙이 보인다. 이번엔 과감하게 크랙 주변으로 타공하여 인젝션을 주입해준다. 온몸으로 인젝션을 주입하는 전문가. 이렇게 하면 누수가 해결이 되는 걸까?
네, 오늘 시공하셨는데 전체적으로 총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윗집 저기 욕조 코킹 실리콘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물이 유입돼가지고 이제 방수층 따라 통해서 아래층에 누수가, 화장실 누수가 있었는데요. 그냥 아래층 윗집에서 이제 고무방수하고 나머지 욕조 실리콘 작업 새로 해드렸고요. 아랫집에서 천장 이제 크랙 간 부분 저희가 우레탄 인젝션으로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누수는 이제 해결된 건가요?
예, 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뭐 물량도 크게 많지 않았고 뭐 간단한 문제라서 뭐 쉽게 해결했습니다. 예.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누수로 불편을 겪고 있는 다음 의뢰자를 만나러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